여기 야영하신 분들도 계시고, 저기 입구입니다. 엄청나네.
니시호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입구야.
출입문인데.
니시호 산장.
체크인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방을 안내받고 있습니다. 오, 추워. 아, 일로 연결돼 있구나. 아, 오케이.
레디스 카미코치.
Lady. 1, 2, 3, 4. 아, 오케이. Thank you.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저희 방. 그래도
4인실이구나.
저 개인실은 따로 얘기해야 돼.
여기?
그러니까 단체실 할 때.
아, 신발. 네. 아, 신발 크렘폰. 아, 이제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이렇게 산장에 들어오면 옷을 말릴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산장은 자판기. 뒤에 산장이고, 으아! 저는 지금 산장에서 마루야마라는 곳까지 그냥 갑사 갑사 사진도 찍을 겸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오후 3시. 여기 해발은 2356m 정도 되고요. 지금 좀 오후가 되니까 바람도 강해지고 가스가 더 많이 꼈어요. 지금 같이 가는 일행들도 다 같이 이렇게 크렘폰 2744에 크렘폰 끼우고 저도 크렘폰 차고 뒤에도 다 같이. 그래서 짐은 좀 가볍게 메고 있고 혹시 모를 패딩과 저는 무리하게 걷지 않을 거기 때문에 좀 따뜻하게 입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붙이면 그냥 들어가겠는데?
너 그냥 굴러가!
이러고 놉니다.
오케이? 밥 먹기 위해 줄을 서 있고요. 일본 산장은 이런 식으로 비용이 좀 비싸긴 한데 다 식사가 나옵니다. 오, 저희 자리. 대박.
왜?
아니, 그냥 리액션 한번 해봤어.
우와, 맛있겠다.
예, 반납을 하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 졸기다. 이게 매번 나오는 게 아니고 오늘이 크리스마스라서 나오는
그러고 보니까
간식입니다. 오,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줬어요. 대박. 연준이가 42? 42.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
그러게.
같이 8 빙고. 갔다 오겠습니다. 요만큼 남았습니다. 와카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먹어야지. 와사비 과자.
ラスト1回いきます。ラスト1回。勝った人がここで1回立って、で、その後に座って負けたら1回目だから座ってってもらう。
여기 니시호타케 산장이고요. 현재 시각 6시 30분입니다.
우와, 우와, 저 오른쪽에 산 보인다. 날씨가 좋네요. 어, 뭐라고? 못 들어. 일본 산은 훨씬 더 많이 해야지. 응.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지? 어, 다 나와. 응. 자, 또 갑시다. 춥지. 치고 접는 것도 엄청나지. 사람들 많아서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 저희는 이제 니시호타카다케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크렘폰 그리고 대부 좀 멀리 가시는 분들은 안전벨트까지 착용하고 출발하세요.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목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일행들 지금 잘 보일지 모르시겠는데 저는 떴고요. 제가 가는 뒤로 마루야마입니다. 니시호타케 산장에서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정상 마루야마, 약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지금 이곳만 올라와도 바람이 많이 강합니다. 안녕 마루야마. 맞나? 역시 마루야마. 신호타카 로프웨이를 타고 산장까지 1시간 반, 산장에서 도표까지 1시간 정도 갈 수 있고요. 겨울에도 보온 장비나 안전 장비를 잘 착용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저도 여기 와서 보니까 분들은 지금 여행들이 오랜만에 설산 트레킹에 해발도 있다 보니까 바람도 세서 조금 힘들어합니다. 올라갈수록 컨디션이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까지만 가보고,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도표이고요. 여기 니시호타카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도표까지 일단 다 와갑니다. 근데 도표가 마지막이 조금 어렵네요. 지금 이런 상태고요. 자기 뒤로 돌아서 내려가요. 클라이밍 다운 하듯이. 지금 도표 올라가는 마지막 길이 아주 아주 안 좋습니다. 우와, 씨. 여기 바람이 또 하나도 안 불어.
그러게, no windy.
아, 저기가 포토존이야, 저 바위 위.
그러네. 여기가 도표? 도표입니다.
힘들어.
힘들어. 지금 도표 도착했고, 이 왼쪽이 피라미드 피크, 그 뒤로 챔피언 피크, 피라미드 피크인가? 그런데 네, 저희는 위에 바람 부는 게 엄청나죠? 여기까지 가야 하는데 일단 저희는 여기 도표까지만 이번에 진행을 하고 저희 이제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등산 할 때 중요한 게 정상을 가는 것도 중요한데 중간에 적절하게 끊고 잘 내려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무리하지 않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건강? 춥지 않아요? 추워 뭐 힘든데? 뭐 아쉽게 저 위쪽을 못 가지만 그래도 조심히 집에 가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내려가겠습니다. 체력을 안배하는 비율이 따로 있어요. 보통 100%라고 치고 올라가는데 40%의 힘을 쓰고, 아니면 올라가는데 30%의 힘을 쓰고, 하산하는데 30% 또는 40%. 그러니까 산에서는 딱 전체 체력에서 70% 정도만 써야 됩니다. 물론 올라가는데 많이 쓸지 내려오는데 많이 쓸지는 모든 체력에 달렸고요. 나머지 30%는 집에 가서 회복하는데 써야 됩니다. 그래서 산에서 모든 체력을 다 쓰고 집에 가서 쉬어야지 라고 하게 되면 회복하는데도 어느 정도 체력이 있어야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산에서는 70%의 힘만. 그래서 무리한 산행보다는 재밌게 내려가야죠.
애기랑 같이 오셨어.
어디?
앞에.
우와. 귀엽다.
조심. 스미마셍. 아. <laughs> 네. 애기랑 같이 오신 분도 계시네요. 눈길에 미끄러지는 게.